반갑습니다. 한자를 상식으로 해석하는 세트한자 연구소 이권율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245강으로 사물의 이치가 희미하고 분명하지 않은 경우를 표현하는 애매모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애매입니다. 애매는 가릴 애자에 어두울 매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매는 희미하여 분명하지 않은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가릴 애자입니다. 가릴 애자는 가리다 또는 희미하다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가릴 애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해일자에 해당되는 태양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 애자에 해당되는 사랑하는 두 사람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가릴 애자여서 가릴 애자가 표현하는 그 가리는 것은 사랑 앞에 햇빛도 가려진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랑의 힘은 대단해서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인류의 역사는 사랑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많은 역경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헌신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땀방울이 역사를 만든 것입니다. 가릴 애자는 그 사랑의 힘이 어찌나 대단한지 햇빛도 가릴 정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두울 매자입니다. 어두울 매자는 어둡다 또는 새벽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두울 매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해일자에 해당되는 태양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닐 매자에 해당되는 아니다라는 부정의 표시로 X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어두울 매자여서 어두울 매자가 표현하는 그 어두운 것은 태양이 아직 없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태양의 빛이 없는 그런 상황이 어두운 것이지요. 흔히 말하기를 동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고 합니다. 한밤중의 어둠이나 새벽의 어둠이 차이가 있을까 싶겠지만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새벽의 어둠이 더 강하게 다가오기 마련입니다. 어두울 매자는 태양을 의미하는 해일자와 아니다라는 의미의 부정을 의미하는 아닐 미자가 결합해서 해가 아닌 시간을 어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해가 없는 시간이 어둠의 시간인 것이지요. 그리고 그 시간을 새벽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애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애매라는 말 중에 가릴 애자가 표현하는 그 가리는 것은 사랑 앞에 햇빛도 가려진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랑은 모든 것을 가릴 만큼 강력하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지요. 그리고 어두울 매자가 표현하는 어두운 것은 태양이 아직 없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직 해가 떠오르지 않아서 어두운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매라는 말은 모든 것이 가려져 어두운 곳같이 어떤 대상이 분명하지 않고 희미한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음은 모호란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모호는 본뜰 모자에 흐릿할 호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나 태도가 흐리터분하여 분명하지 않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본뜰 모자입니다. 본뜰 모자는 본뜨다는 의미가 있고 모양이나 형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본뜰 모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나무 목자에 해당되는 나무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대나무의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덮을 막자에 해당되는 덮개가 있는 상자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본뜰 모자여서 본뜰 모자가 표현하는 그 본뜨는 것, 다시 말해서 모방은 나무로 대상을 덮어서 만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붓으로 사용되고 있는 덮을 막자는 덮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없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주로 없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고 있지요. 어떤 대상의 실물 형체를 만들고 싶으면 우선 그 대상의 형틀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형태를 이용해서 실물 형체를 여러 개라도 찍어낼 수가 있는 것이지요.
본뜰 모자는 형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실물을 본뜨는 것이죠. 실물을 본뜨기 위해서는 나무로 실물을 덮어서 형틀을 만들게 됩니다. 지금이야 좋은 재료가 많아서 나무로 형틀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초창기에는 나무로 형틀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흐릿할 호자입니다. 흐릿할 호자는 흐리다는 의미도 있고 풀칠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흐릿할 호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쌀미자에 해당되는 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쌀로 만든 밥입니다. 그리고 수염 호자에 해당되는 멋있게 수염이 나 있는 할아버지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흐릿할 호자여서 흐릿할 호자가 표현한 흐릿한 것은 밥알이 수염에 붙으면 흐릿하게 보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이 있습니다. 먼 곳의 것을 잘 보면서도 정작 가까운 곳을 보지 못하는 그런 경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기 어렵지만 수염을 건사하기는 할아버지가 식사를 하시게 되면 수염에 밥알 한두 개가 붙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할아버지는 수염에 붙은 밥알을 모른 채 식사를 마치고 일어서려고 할 때 할머니에게 핀잔을 들으며 허 웃으시며 밥알을 떼어내게 됩니다. 밥알이 수염에 붙어 있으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정작 자기 몸에 붙었는데 자기는 모르고 상대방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흐릿할 호자는 밥알이 수염에 붙어 있어서 흐릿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호라는 말 중에 본뜰 모자가 표현한 본뜨는 것, 다시 말해서 모방을 하려면 나무로 닮고 싶은 대상을 덮어서 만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닮고 싶은 대상의 형틀로 모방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흐릿할 호자가 표현한 그 흐릿한 것은 밥알이 수염에 붙으면 흐릿하게 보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깝지만 보이지 않는 것을 흐릿한 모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호라는 말은 실물을 보지 못하고 모형만 본 것처럼 분명하지 않고 흐릿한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물이 아닌 모형은 아무리 가까운 곳에서 봤다 하더라도 그것은 분명한 것이 아니고 흐릿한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지요. 아무리 정교한 모조품이라 할지라도 진품에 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매모호는 애매하고도 모호한 것인데 애매는 가리워져 어두운 상태인 것이고 모호는 가까운 곳에 있는 모형을 말하고 있습니다. 안 보여서 못 보는 것이나 실물이 아닌 모형을 보는 것이나 분명하지 않고 흐릿한 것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내 눈에 안 보여서 흐릿한 것과 대상이 달라서 아닌 것을 애매모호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애매모호란 단어가 주는 의미를 세트한자 방식으로 해석해보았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